한국은 더 이상 시계의 불모지가 아니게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새롭게 기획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제가 들은 것만 해도 여럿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 중에서도 올해 7월에 국내와 해외에서 동시 런칭을 목표로 하고 있는 바론7이라는 브랜드에서 저희 채널에 도움을 청해왔습니다. 수트 차림이건 평상복 차림이건 어떤 옷차림과 상황에도 어울릴 만한 올라운드 시계를 만들려고 하는데 케이스의 사이즈가 얼마나 됐으면 하는지, 또 유리의 형태는 평면으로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도명으로 하면 좋은지, 그리고 다이얼의 색깔은 어떤 게 좋은지 시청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싶다고 합니다. 영상 정보와 고정 댓글란에다가 설문조사 링크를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새롭게 출발하는 시계 브랜드의 방향을 잡는데 의견을 주실 시청자분들께서는 부디 시간을 내셔서 참여를 해 주시면은 이 신생 브랜드에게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제작 과정과 프로토타입은 저희 채널뿐만 아니라 모던 와치스나 타임 트래블러 같은 다른 시계 채널들을 통해서도 틈틈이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론7이라고 하면은 외국 사람 이름 같습니다만은 바른 것으로 악한 것을 물리친다는 뜻으로 바론7이라는 브랜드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브랜드의 로고는 조선시대 때부터 나쁜 기운이나 재앙을 물리치고 안녕이나 평화를 바라는 의미로 제작됐던 사인참사검의 칼머리로부터 영감을 받았다고 하고요. 사인참사검은 매 2년, 그러니까 12년마다 한 번씩 제작이 된다고 하는데 올해 2022년이 공교롭게도 사인참사검이 또 한 번 제작되는 해라고 합니다. 바론7 측에서 생각하고 있는 시계 디자인의 시안은 화면에서 지금 보고 계시는 것과 같은데요. 어려운 것들을 많이 복잡하게 시도하기보다는 호불호를 타지 않는 깔끔한 올라운드 시계를 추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시안 중에 일부는 한국의 문화적인 요소를 좀 더 담아보려고 시도를 했는데요. 운현궁이나 경복궁의 단무늬에서 사용된 패턴을 참고해서 챕터링에 반영해 보려고 했습니다. 최종안까지 이 무늬가 살아남을지는 모르겠지만은 매우 흥미롭긴 하네요. 올라운드 시계를 지향하는 만큼 높은 성능과 편안한 착용감을 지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100m의 방수 성능에다가 케이스의 두께는 10mm로 얇게 제작하는 걸 목표로 삼고 있다고 하고요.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범용 무브먼트 중에서 가장 얇은 두께를 지원하는 미요타 9039 무브먼트를 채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스위스의 무브먼트가 아니어서 실망하실 분들이 있긴 하겠지만은 ETA movement를 수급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미요타가 합리적이라는 결론을 내리는 것도 이해가 가는 면이 있습니다. 수동감기 관련 불량도 줄일 수 있을 테고 시계 전체의 가격도 합리적으로 만들 수 있겠죠. 올해 출시가 예정되어 있는 수많은 흥미로운 프로젝트 중에서 바론7도 눈여겨볼 만한 프로젝트인 것만은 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됐기를 바라고요. 여기는 생활인의 시계, 저는 호스트 김생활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